안녕하세요. 박진아입니다. 이번 주 제일 빠르게 오를 코인 이유가 다 있습니다. 리플은 다릅니다. 요즘 시장이 잠잠하죠. 하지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조용히 움직임을 보이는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리플입니다. 최근 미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이 거의 마무리 수준에 들어갔고요. 한국 시장에서 제도권 진입 시도도 이어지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리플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최근 SEC와 리플 간의 긴 소송이 사실상 마무리 수준에 들어갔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SEC와 요청한 벌금 감면을 법원이 기각하면서 리플 측도 항소를 취하할 것으로 보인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곧 리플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이 끝나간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소송 종료 기대감이 커지자마자 xrp 가격이 하루 만에 17% 급등했는데요. 게다가 클라우드 마이닝 플랫폼인 써니머닝에서는 xrp 기반 수익 프로그램까지 오픈했어요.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실제 수급이 붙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번엔 한국 얘기입니다. 리플은 최근 한국의 BDAS와 협업해 XRP와 기관용 custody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즉 한국에서도 기관들이 XRP를 직접 보관하고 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열린 겁니다. 이건 단순한 해외 뉴스가 아니라 우리나라 투자자 입장에선 정말 중요한 신호입니다. 리플은 최근 아시아 주요 대학들과 손잡고 AI와 블록체인 연구를 위한 69억 원 규모의 기금을 조성했습니다. 여기에 한국 대학도 포함되어 있고요. 단순 투자나 거래가 아니라 생태계 확장과 기술적 기반까지 다지는 작업이 시작된 건데요. 최근 업비트와 빗썸 기준으로 XRP는 하루 약 1,300억 원 가량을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항선은 약 3,200원 부근이고 돌파 시 다음 목표는 3,600원에서 4,580원까지 가파르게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RSI, MACD 등도 상승 신호 포착 중이고요. 그럼 여기서 지금 들어가도 될까? 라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당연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현재가 약 3,030원, 단기 목표가 3,600원, 중장기 목표가 4,580원, 즉 지금 들어가면 단기 25%, 장기 50% 이상 수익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리스크는 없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요. 간단히 체크하고 대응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SEC와의 합의가 예상보다 지연될 경우 단기 조정이 올 수 있고 기술적으로 저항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분할 매수로 평균 단가를 조절해야겠죠? 기술적 저항선에서는 일부 익절하셔서 위험성을 분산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사실 잘 모르시겠죠? 손절가, 익절가, 목표가 말씀드리면 뭐합니까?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못 팔고 매도 타이밍 놓쳐서 못 팔면 말짱 깡입니다. 여러분, 제가 싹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010-9503-8839 이 번호로 희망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지금 010-9503-8839 이 번호로 희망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문자 주시면 리플 단기, 중장기 진입 전략 요약, 익절 추매 포인트 정리표, 다음 급등 유력 코인 리스트까지 보내드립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전 대응 전략입니다. 리플 소송 사실상 종료 수준인 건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하루 17% 급등할 것이고 수급 집중할 때입니다. 한국 시장 직접 진출, 기관 custody 시작되었고 기술 지표 강세 포착되었고 아시아 영구 투자 확대 확정입니다. 여러분, 010-9503-8839로 지금 희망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010-9503-8839 이 번호로 지금 희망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다음 영상에선 더 강력한 급등 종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수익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